이사야서 오십구 장 사 절. 공의로서 소송을 제기하는 사람이 아무도 없고 진실되게 재판하는 사람이 하나도 없다. 헛된 것을 믿고 거짓을 말하며 해로운 생각을 품고서 죄를 짓는다. 아멘. 이사야서 오십구 장 말씀을 받들어 기도드립니다. 공의로운 송사가 이루어지게 해 주십시오. 진실되게 재판하는 지도자를 세워 주십시오. 거짓말을 하거나 해로운 생각을 품지 않게 막아 주십시오. 한국 땅이 정의와 공평의 나라로 바로 서기 원합니다. 이웃을 사랑하는 나라가 되게 해주시고 언제나 감사드리는 삶을 사는 국민 되게 해주십시오. 한국에 있는 자손들도 챙겨주십시오. 친지와 친척들도 보살펴 주시기 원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일입니다. 집에서 이십 킬로미터쯤 떨어진 시골 교회에서 예배를 드렸습니다. 지붕은 백 퍼센트 양철로 덮었고 벽체는 벽돌과 양철로 대충 가린 구조입니다. 뜨거움이 느껴지는 교회였습니다. 양철 지붕이라서가 아닙니다. 예배가 뜨겁고 말씀도 찬양이 뜨거워서였습니다. 믿는 만큼 주님께서 얻을 수 있게 해주신다 목사님의 설교 말씀에 아멘으로 화답하는 믿음의 열기도 뜨거웠습니다. 이 교회에서는 예배 드릴 때 앉을 자기와 자기 가족의 의자를 들고 왔다가 들고 가는 모습이 눈길을 끌었습니다. 아프리카 양철교회에서 예배 드린 것이 처음은 아닙니다. 그런데 이 교회에서는 한국인 크리스찬을 맞는 환대의 눈길이 특별히 따뜻했습니다. 이사야서 오십구 장 십육 절. 압박받는 사람을 도우려는 사람이 없음을 보시고 중재자가 없음을 보시고 주님께서는 놀라셨다. 주님께서는 직접 억압받는 사람들을 구원하시려고 반드시 공의를 이루시려고 당신의 능력을 친히 발휘하실 것이다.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이사야 선지자 시대의 이스라엘을 생각했습니다. 몇천 년의 이전 시대에 쓰여진 말씀입니다. 그런데 어쩌면 오늘의 한국을 비유해서 하시는 듯한 말씀이 그리 많은지 놀랍습니다.
예배를 드린 후 결혼 일 주년을 자축하는 교인의 집에 초대를 받았습니다. 이 나라에서는 결혼 일 주년을 맞는 의미가 큰 모양입니다. 어린이 돌잔치와 같이 말입니다. 목사님의 축하 말씀과 많은 축하객들 그리고 정성을 담은 음식들이 오늘 잔치의 뜻을 말해주고 있었습니다. 오늘 교회 예배에서 노 목사가 백여 명의 교인들 앞에서 영광의 축복 기도를 드렸습니다. 그리고 결혼 기념잔치집에서는 축하의 춤자리에도 부름을 받았습니다. 솔샘도 덤으로 끌려나가 흑인 아줌마들과 어울려 어설픈 춤사위를 선보였습니다. 영광스럽고 은혜롭고 뜻깊은 하루였습니다. 막내딸을 아프리카 사역지로 보낸 것을 칭찬하시는 주님의 메시지로 받아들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아멘. 감사합니다.